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가 앉아서 같이 운동 같이 해보는데요. 제가 오늘은 이거 밴드라고 많이 보셨죠? 어, 늘어나는 재질인데요. 아마 많이 운동하실 때 권하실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갖고 있는데 한번 이렇게 해보실까요? 쭉쭉 하시는데, 근데 이제 항상 도구를 만질 때는 어떻게 해요? 내가 손에서 놓칠 수도 있기 때문에 위험할 수 있겠죠. 그래서 항상 잡으실 때는 양쪽에 엄지, 엄지와 검지 사이에 걸고요. 손으로 한 바퀴 이렇게 돌려주시고, 길이는 어떻게? 어깨보다 조금 넓게 잡은 상태에서 한 바퀴를 돌려주시고 그대로 쭉 늘려주시면 됩니다. 근데 이럴 때 손목이 이렇게 꺾이면 어떻게 해요? 손목이 조금 위험하겠죠. 그래서 손목을 쭉 뻗어주셔야지 전체 팔의 힘을 이용하는 겁니다. 쭉 어떻게 해요? 쭉 하셨다가 모을 때는 천천히 후 다시 쭉 밀었다가 모을 때는 천천히 한번 모아주시고요. 자, 위로도 한번 쭉 가볼까요? 쭉 올라갈 때 손목이 어떻게 이렇게 꺾이면 안 되고요. 위로 올려주시고요. 자, 시선도 같이 보면 눈 운동도 같이 되겠죠. 자, 천천히 모으고 반대쪽도 쭉 밀어서 올려주시고요. 시선도 같이 보시면서 천천히 내리고 손 무릎에 하시고 숨 한번 한번 쉴게요. 후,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. 어, 어깨가 좀 시원하시죠? 어, 오늘은 저, 저랑 같이 앉아서 하는 운동인데요. 다리를 한번 쭉 벌려주시고요. 허리를 세우고 밴드를 발에 감아주시고요. 자, 감아주시는데 오늘은 밴드를 한번 발에 감아볼게요. 자, 쭉 하신 상태에서 안으로 쭉 감아주시면 어, 발에서 빠지지 않고 어떻게 해요? 발을 고정시켜주면서 손으로 잡을 수 있습니다. 근데 손끝에 있는 걸 그냥 잡지 마시고 한번 감아서 잡아주시기 바랍니다. 어때요? 허리 세우고 이렇게 하니까 시원하시죠? 자, 몸의 고-, 자세가 고정되는 느낌입니다. 그 상태로 한번 팔을 쭉 당겨볼까요? 당기실 때 배에 힘을 딱 주시고 항문에 힘 한번 주시고, 자, 천천히 손을 팔을 쭉 내리시고 다시 한번 쭉 당기시고 배에 힘 주시고 숨 한번 쉬어볼까요? 후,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. 자, 팔에 처-, 힘을 천천히 주면서 나갑니다. 다시 한번 더 쭉 당겨서 빼주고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천천히 팔에 힘 풀어주시고, 자, 한쪽씩 당겨볼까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같이 한번 쭉 당기시고 배에 힘주고 그대로 멈추고, 자, 그 상태로 발끝을 쭉 당겼다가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천천히 팔에 힘 빼고 발에 힘 빼고 한번 다리 한번 흔들어 주세요. 자, 어때요? 어, 발을 이용하면서 어떻게 해요? 우리가 나이가 들다 보니까 체중을 견디는 게 어디예요? 하체입니다. 그래서 하체의 건강을 지켜야 되는데요. 지금 하시는 것처럼 우리가 허벅지, 종아리, 발목까지 중요하시지 않은 곳이 하나도 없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같이 하는데요. 특히 허리, 엉덩이, 꼬리뼈에 힘을 딱 주시면 허리가 딱 서죠. 그 상태로 다시 한번 쭉 당기셨다가 천천히 팔에 힘을 빼고 다시 한번 쭉 당겨서 배에 힘주고, 자, 천천히 밀었다가, 자, 서로 사랑도 왔다 갔다 사람 마음도 주고받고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그대로 가슴을 한번 쭉 펴는데 발끝도 따라서 쭉 벌려주시고, 자, 모으고, 자, 천천히 벌리고 가슴을 모아주시고, 자, 다시 한번 더 벌리고 모으고, 다시 벌리고 모으고, 자, 다시 벌린 상태에서 그대로 몸이 살짝 뒤로 가면서 배에 힘 주시고 앞으로 당기고 다리를 한번 슬쩍 들어볼까요? 자, 들고 배에 힘을 딱 주시고, 자, 천천히 내려가고 팔이 앞으로 쭉 갔다가 다시 한번 쭉 당기고 다리 올려. 자, 배에 힘을 딱 주시고 아니면 넘어갑니다. 그죠? 우리가 생각보다 내 몸을 많이 사용 안 하거든요. 근데 지금 딱 해보시면 어떻게 해요? 배에 힘이 쑥 들어갑니다. 자, 이때 항문 한번 조이고, 자, 열 번 같이 한번 해볼까요? 숫자 하실 수 있죠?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내려갈 때는 천천히 팔 힘도 후. 다시 한번 당기고 다리 올려. 자, 배 힘주고, 자, 숨 한번 후. 들이쉬고 내쉬고, 자, 천천히 내려갑니다. 자, 팔이 쭉 가서 팔의 힘을 한번 빼시고, 자, 천천히 돌아오고 다시 팔을 쭉 당기시고, 그 상태로 고개를 뒤로 쭉.
입은 다물고 천천히 앞으로. 후. 다시 한번 뒤로 쭉. 자, 천천히 앞으로 팔에 힘을 뺐다가 다시 당기시고요. 자, 두 팔은 쭉 당긴 상태에서 그대로 몸을 한번 돌려볼까요? 자, 최대한 뒤를 보세요. 자, 내 등이 보여야 됩니다. 보이나요? 자, 천천히 앞으로. 반대쪽도 한번 볼까요? 자, 천천히 앞으로. 숨 한번 팔에 힘 빼시고. 자, 손도 털어버려, 털어버려. 뚝뚝 털시고. 자, 어깨도 한번 으쓱, 하, 으쓱, 하, 으쓱, 하, 으쓱, 하. 자, 어떻게 할만하신가요? 아하. 근데 사실 처음부터는 잘 안 되실 수도 있거든요. 근데 꾸준히 하시다 보면 건강은 누구 거? 내 거랍니다. 자, 그럼 음악에 맞춰서 같이 한번 해볼까요? 저는 이제 옆으로 한번 돌아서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음악 틀고. 자, 자세를 세우고 밴드를 감아서 밑에서부터 올리고 한번 감아서 쭉 잡고 허리 세우고 숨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 들이마시고. 자, 음악을 느끼시면서 팔을 쭉 당길게요. 배에 힘주고.
기다리다가
자, 천천히 팔에 힘 빼고 다시 한번
가슴만 태우는 사랑,
천천히 내리고. 자, 한숨씩
어제는 기다림에 오늘은 외로움, 그리움에
쭉.
적셔진 인생.
자, 두 팔 다 쭉 당겨서 안으로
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.
크게 벌리고 안으로 모으고.
차라리 저 멀리 둘걸.
천천히 벌리고 그대로 두 다리 들고 배 힘주고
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?
천천히 내리고 다시 한번 쭉 올리고 배 힘주고.
행여나 찾아올까봐
자, 천천히 내리고 머리 뒤로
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.
천천히 앞으로 다시 뒤로
이별로 끝난다 해도
앞으로. 자, 고개도 돌리고
그 끈을 놓을 순 없어.
천천히 돌아오시고 반대로
너와 나 운명인 거야.
앞으로 자, 밑에 내리고 숨 한번 쉴게요. 들이마시고 코로, 입으로 숨 들이마시고 입으로. 자, 천천히 머리부터 눈을 감고, 자, 안으로 모으고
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.
천천히 벌리고 가슴 여시고 안으로
차라리 저 멀리 둘걸.
크게 벌리고, 자, 그대로 두 다리 들고 매주시고 천천히 내리시고 다시 한번 쭉 올려서 다리 한번 벌려볼까요?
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? 행여나 찾아올까봐
자, 천천히 내리고 그대로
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.
안으로 한 번 더
이별로 끝난다 해도
안으로. 자, 몸을 돌려주시고 허리를 비틀고 천천히 돌아오고 반대로
놓을 순 없어. 너와 나 운명인 거야.
안으로. 자, 팔을 한 바퀴 쭉 돌려서 안으로 가서 당기고 다시 한 번 더
놓을 순 없어. 너와 나 운명인 거야.
천천히 당기면서 다리를 한번 쭉 들어서 마지막 힘을, 자, 천천히 내리시고, 자, 팔도 천천히 가서 손을 놓고 털고, 자, 숨 한번 후. 자, 어떠셨습니까? 아, 저희가 음악과 같이 스트레칭하는 느낌으로 했는데요. 저희가 이 노래를 듣다 보니까 참 슬프기도 하고 마음까지 촉촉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운동을 음악과 같이 하실 때는요, 음악이 즐거우면 즐거운 대로 내 마음도 즐겁게 하시고요. 음악이 이렇게 잔잔하게 하면 자기 마음도 어떻게 촉촉한 마음을 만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자, 밴드를 사용해 보니까 몸이 조금 더 어, 편하게 하시죠. 발을 들더라도 이 밴드를 사용해서 하다 보면 조금 의지도 되지만 조금 더 강한 운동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도 같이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마지막 밴드로 처음에 했던 동작 엄지검지 끼우시고 한 바퀴 돌리고 가슴에 한번 쭉 늘려서 몸에 이상이 없는지 한번 확인하시고요. 자, 천천히 모으라고 했죠. 자, 팔 위로도 한번 쭉. 자, 천천히 모으시고 반대쪽도 한번 쭉.
자, 천천히 모아서 두 팔 머리 위로 한번 가서 만세! 자, 천천히. 자, 운동은 항상 즐거운 마음으로 나를 기쁘게 하면서 운동하시기 바랍니다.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신경숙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